Like you don't care. I don't even care.
그룹 슈퍼엠이 미국 무대 데뷔와 동시에 빌보드 정상에 등극했습니다. 첫 미니 앨범 슈퍼엠이 메인 앨범 차트인 빌보드 이백에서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. 한국 가수가 빌보드 정상을 휩쓸기는 그룹 방탄소년단에 이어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. 슈퍼엠은 샤이니의 태민, 엑소의 백현과 카이, 엔시티 일이칠의 태용과 마크, 중국 그룹 웨이비의 루카스와 텐 등 퍼포먼스에 강점이 있는 일곱 명이 모인 글로벌 아이돌입니다. 아이유가 배우 활동을 잠시 접고 본업인 가수로 돌아옵니다. 다음 달 일 일 다섯 번째 미니 앨범 러브 포엠을 발매할 예정인데요. 지난해 발매한 디지털 싱글 삐삐 이후 약 일 년 만에 복귀입니다. 아이유는 지난달 일 일 종영한 tvN 드라마 호텔 델루나에서 주연 장만월 역을 훌륭히 소화하며 배우로서도 입지를 굳혔습니다. 혼성 듀오 투개월로 유명했던 가수 김예림이 림킴으로 이름을 바꾼 뒤 첫 미니 앨범을 발표했습니다. 지난 십오 일 제널의 아시안을 공개했는데요. 여성과 동양을 주제로 한 이번 앨범에 수록된 여섯 곡 모두 림킴이 작사, 작곡했습니다. 림킴은 지난 이천십일 년 엠넷의 오디션 프로그램 슈퍼스타 케이 쓰리에 혼성 듀오 투개월로 참가해 얼굴을 알렸습니다. 일 세대 걸그룹 에스이에스 출신 바다가 삼 년 만에 솔로로 컴백합니다. 소속사 웨이브나인은 바다가 오는 이십사 일 신곡 Off the Record를 공개한다고 밝혔는데요. 이천십육 년 발표한 서머타임 이후 삼 년 만에 솔로곡입니다.